네오셈 주식 가지고 있는 주주분들 주가 전망 시원쌤이 시원하게 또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드디어 이틀 연속으로 주가가 뜨고 있습니다. 자, 옆에 보세요. 여기 보시면 여러분들이 자, 지금 현재 실시간으로 천만 원씩 꾸준히 이렇게 지금 매수되는 종목들 순간 체결량이 지금 뜨고 있어요. 이거 보시면은 네오셈 또 뜨고 있죠? 네오셈 계속 뜨고 있어요. 네오셈. 네오셈 뜨고 있죠? 보이시죠? 유니셈, 네오셈 난리도 아니다. 반도체, 씨엑스엘. 자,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계속 보시면은 자, 지금 이제 장이 끝나갈 시점인데 네오셈이 마지막에 막판에 이렇게 올라가요. 또 네오셈 또 떴죠. 자, 매수세가 계속 들어오고 있어 지금 네오셈. 자, 실시간입니다. 자, 그런데 자, 제가 여러분들이 저희 채널 딱 들어가면은 오늘의 원픽 네오셈이라고 검색해보세요. 진짜 딱 하나만 나옵니다. 딱 하나만. 딱 하나만 나오는데 언제 얘기했다? 유월 이십사일 날 말씀드렸습니다. 하반기에 삼성 씨엑스엘 상용화 코앞이다. 요거 뜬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유월 이십사일 언제입니까? 바로 여기 제가 이제 바로 뜨기 직전에 초록색 이 다이아몬드 떴기 때문에 여러분한테 말씀드리고 지금 몇 프로 수익 중입니까? 십팔 퍼센트. 제 영상 시청하신 분들 지금 십팔 퍼센트 수익 중이라는 거죠. 지금도 보시면은 이 네오셈 있죠? 여기 계속해서 중간중간에 계속 뜹니다. 여기 있는 종목들 보시면은 기아도 있고 뭐 이렇게 자동차 짝도 있는데 반도체 하면은 지금 네오셈, 유니셈 이 두 개가 지금 엄청나게 또 네오셈 봐. 또 네오셈 또 떴어. 또, 또 네오셈 또 떴잖아. 또 네, 보이시죠? 네오셈이 또 떴습니다. 자, 이렇게 막판까지도 이렇게 매수세가 쏠리고 있는데 이 네오셈에 대해서 우선 중요한 거, 가장 중요한 게 이 사람들의 심리 차트겠죠? 심리 어떻게 돌고 있다? 자, 먼저 고점 만 칠천백오십 원. 자, 이때 상승했던 거 뭐 씨엑스엘 때문에 올라갔었죠? 삼성전자에서 씨엑스엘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준비하고 있다 라는 부분 때문에 엄청나게 주가가 올라갔었는데, 자, 여기서 이제 하방으로 내려 꽂았죠. 자, 지금 이제 장이 끝나갈 시간입니다. 자, 이렇게 고점과 그 다음 최저점 여기죠. 그럼 여기서 시계 방향으로 내렸을 때 이 추세가 하락 추세가 있어요. 하락 추세. 하락 추세를 가고 있다가 언제부터 돌렸다? 바로 여기 유월 이십사일부터 약간 돌파 시도가 나왔어요. 그리고 여기서 초록색 다이아몬드 뜨고 주가가 올라갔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여기서 양봉이 또 한번 이전 고점 돌파했기 때문에 또 상승하고 내일 정도 되면은 여러분들 어떻게 예상이 되냐? 만 이천오백 원 돌파하면서 바로 이제 이번 주에 일단은 만 이천오백 원 안착할 것이고 다음 주 정도 되면은 만 사천 원까지도 충분히 노려볼 수 있어요. 하반기에 특히 칠월 달이 되기 전에 네오셈은 꼭 잡아야 된다라고 좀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우리 여기 유월 이십사일 유일하게 제가 말씀드렸던 영상을 들어가더라도 여러분들한테 상용화 코앞이다 오 분 오십사 초에 제가 문자도 넣어드렸어요. 초록색 다이아몬드 떴다. 요게 뜨면 사면 무조건 수익 난다.
만 삼백 원, 목표 주가 만 천오백 원인데 벌써 넘어갔어요. 그러니까 이제 지금 이 차 목표가 또 새로 세우고 또 새로운 분들한테 또 문자 삼백 통을 또 보내드리고 있어요. 오늘 같은 경우에도 보시면 제가 이 반값 문자라는 사이트인데 네오셈 구독자분들한테 만 천팔백 원 아래 매수. 이제는 목표 주가 이 차는 만 사천 원이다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언제 보내드렸다? 아홉 시 구 분에 보내드렸어요. 왜냐? 오늘도 여러분들 보시면 네오셈 있죠? 분봉을 딱 들어가면은 오늘 아침에 또 떴어요. 아침에. 아침에 아홉 시에 육십 분봉 들어가면은 초록색 다이아몬드 떴어요. 이게 도대체 뭐냐, 초록색 다이아몬드라고 하실 수 있어서 한번 설명드리면, 저희 증권 이제 바로 팔십구 개 증권사들 있죠? 전 증권사들의 순매수 수량에 대한 부분을 계산을 해서 실제 이 네오셈의 유통 물량, 전체 이 유통 물량 대비했을 때 매집된 거, 순매수된 게 많다라고 누적됐다, 게이지가 찼다라고 했을 때 이 초록색이 떠요. 요게 뜨면은 매집된 거 터트린다는 거죠. 머지않아 상승이 나온다라는 건데, 자, 머지않아 바로 상승이 나와주죠. 그리고 내일도 이런 게 계속 나올 수가 있어요. 그럼 뜰 때마다 여러분들한테 또 매수 알려드리고, 나 여기서 샀는 사람도 있는데 여기서 물린 사람도 있어서 추가 매수하고 싶다, 또는 나 여기서 수익인데 플러스 알파로 지금 더 사서 수익 극대화하고 싶다. 왜냐하면 하반기에는 씨엑스엘 삼성전자 상용화 앞두고 있다라고 내용이 이미 나와줬기 때문에 하반기에는 에이치비엠으로 눈이 가는 게 아니라 이건 이미 많이 우려 먹었다는 거죠. 이제는 씨엑스엘로 여기 한번 보여주고 주가 조정 꽤 나왔고 이제 다시 도약할 때예요. 만 칠천 원까지도 갈 수 있습니다. 충분히 그 이상도 갈 수 있는데 일단은 우리가 여기서 제가 맞췄고 단기적인 부분 맞췄고 일 차 맞췄고 이 차는 만 사천 원인데 여기 매물대가 가장 많아요. 요거 소화하면 진짜 이전 고점 만 칠천 원 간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이 우리 채널 계속 맞추고 있으니까 구독해 주시고 좋아요 반드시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여기서 또 중요한 것은 네오셈 초록색 다이아몬드 뜰 때 제가 매수 신호 받으면은 수익이 무조건 나는데 삼백 건 제가 선착순으로 보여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나도 한번 받고 싶다 하시면은 제가 이런 리포트도 드리지만 중요한 것은 중요한 타점에 대한 부분을 공유를 제대로 해드린다. 구독을 해주셔야 돼요. 구독자 이벤트입니다. 말 그대로 구독자 이벤트. 구독해주시고 이 번호입니다. 공일공 구구공사 공칠칠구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 문자를 남겨주시면 총 삼백 건 선착순 무료로 문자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타점 좀 공유해달라. 지금 시장이 어려운데 네오셈 진짜 기가 막혔다. 우리 시온쌤 진짜 여기 이십사일날 정확하게 만 삼백 원에 진짜 매수 받아서 수익 났는데 더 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문자 남겨주세요. 싫어합니다. 싫어. 영상을 통해서 진짜 그냥 그대로 보여줬지 않습니까? 이 정도면 믿어야지. 제가 왜 이렇게 하냐?
여러분들, 저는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통해서 채널 성장하면서 가만히 있어도 여러분들 주식 알려드리면서 앉아서 광고 수익 좀 얻고 싶습니다. 자, 그래서 도와달라는 거고 여러분들이 문자 남겨주시면 되고, 오늘도 보시면 포스코 인터내셔널 또 올라갔죠. 그리고 엘에스 여기 있는 것들 있죠. 마린솔루션부터 시작해서 엄청나게 와이씨도 씨엑스엘이라고 제가 설명드리고 이틀 전에 말씀드리고 또 올라갔습니다. 자, 이런 수익률이 어떻게 나오냐? 바로 초록색 다이아몬드 뜰 때, 포스코 인터내셔널 초록색 다이아몬드 떴기 때문에, 네 개 떴기 때문에 급등이 초급등이 나오는 겁니다. 자, 그럼 이렇게 정기적으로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 제가 방법 알려드릴 테니까 자, 지금부터 조금 집중해 주세요. 자, 주식할 때 한 가지 체크할 부분이 있어요. 하단에 잠깐 보시면 뉴스와 공시인데, 항상 대부분 뉴스 빈도가 많이 뜰 때 주가가 반응이 오는데, 우리 구독자분들은 뉴스 뜨기 전에 잡아야지 승산이 있습니다. 대부분 뉴스 다 뜨고 올라타는 매매를 하니까 어려울 수밖에 없는 거예요. 자, 그런데 우리가 정보원도 아니고 주식을 움직이는 세력들도 아닌데 뉴스 뜨기 전에 어떻게 사느냐입니다. 구독자분들한테 올려드린 영상 차트 하나하나 돌려볼 테니까 공통점 찾아보세요. 이수페타시스, 현대차, 그 다음에 대한전선, 그 다음에 와이씨, 자, 그 다음에 폴라리스 에이아이, 자, 그 다음에 에이피알입니다. 눈치채셨나요? 바로 급등주들 상승하기 직전에 이렇게 초록색 다이아몬드가 뜨고 조만간 급등한다는 거예요. 그러면 초록색 다이아몬드 뜰 때 나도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 방법 알려드릴게요. 지금 영상 하단으로 내리면 이렇게 더보기라는 게 나옵니다. 더보기를 클릭을 하면 링크가 나와요. 이렇게 이 링크는 제가 구독자인지 아닌지 판별도 하고 이 문자 사이트에 이 엑셀과 연동을 해서 타점 받으실 구독자분들을 일괄적으로 삼백 건 이렇게 발송을 하기 위해서 만든 거고요. 제가 이 삼백 건을 이렇게 수작업으로 다 번호를 다 일일이 다 기입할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이 링크를 클릭을 하시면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링크가 나오는데 간단합니다. 우리 채널에서 시원쌤의 신호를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 백 퍼센트 무료인데 성함 이제 적어주시는데 실명 아니라도 관계없어요. 연락처, 이건 중요합니다. 이건 구독자 아니거나 장난치는 분들 더러 있기 때문에 전화번호 그대로 넣어주시고 인증번호 클릭을 하시면 문자가 바로 오는데 인증번호 넣으시고 매수 매도 문자 신호받기라고 클릭을 하시고 무료 신청하면은 아주 간단하게 십 초면 충분합니다. 그러면 제가 이렇게 엑셀로 정리된 거 다 받았을 때 초록색 다이아몬드 올 때 제가 이렇게 문자 메시지를 발송해 드립니다. 자, 이거 제가 이 팔십구 개 증권사 전증권사 파악해서 세력의 매집 신호가 강하게 들어오면은 자동으로 신호가 표시되게끔 하였습니다. 자, 따라서 우리 구독자분들은 이것만 보면 뉴스 뜨고 올라타는 매매를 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사놓고 기다리는 매매, 편안한 매매를 할 수 있다는 거죠. 여기 있는 종목들 실제 추천한 종목들이고 채널에 종목명 검색하시면 증거샷 다 나옵니다. 자, 이수페타시스, 현대차, 대한전선 세 개만 대표적으로 보시면 공통점 있죠. 상반기에 주도했다. 초록색 다이아몬드 뜰 때 추천했다. 뜨기 전에 문자 돌리고 그 무렵에 촬영했다. 요즘에 워낙 조작 사기가 많은데 제가 유튜브 한 이유도 영상의 날짜와 시간도 다 뜨고 구독자분들 댓글까지도 뜨는데 조작 못하고 증명이 가능하다는 거고 문자 마찬가지입니다. 이수페타시스 이월 이일 날 초록색 다이아몬드 떴습니다. 자, 그리고 주말 쉬고 다이아몬드 뜬 다음날 이월 오일 날 문자 발송해드렸어요. 이수페타시스 이만 팔천오백 원 강력 매수, 세력의 평균 단가 이만 팔천삼백육십 원 추정. 자, 그래서 영상 이월 육일자 영상을 보시면 실제 십오 분경에 여러분들한테 이만 팔천삼백육십 원 이 평균 단가 공유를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세력의 목표 주가 오만 원 정도 가능. 그래서 오만 원 진짜 갔었죠. 자, 그래서 이수페타시스 조회수 대박 터지고 댓글 겁나게 달렸죠. 여러분들 댓글 보시면은 저도 매도 이익 보고 매수했습니다. 뭐 이런 것들 감사의 문제 인정할 수밖에 없는 뜨기 전 영상이네요. 신뢰갑니다. 현대차는 일월 이십오일 날 다이아몬드 떴습니다. 그리고 이십육일 날 제가 영상을 이제 찍기 전에 문자 다 돌렸고요. 영상은 그 다음날 이십구일 날 촬영을 했죠. 자, 문자로도 만 구천팔백 원 아래 강력 매수 추천드리고 목표가 이십칠만 원 잡고 실제 목표 주가 이십칠만 원 바로 달성했죠. 대한전선 상반기 핫한 종목 중 하나인데 우리 채널에 사월 칠일 날 말씀드리고 문자 사월 사일 날 돌렸는데, 자, 소름 돋는 게 십사 분 사십일 초에 이 차 목표가 이만 천 원이라고 영상에 나와 있습니다. 자, 이만 천 원 정확하게 근접했죠. 두말할 거 없죠. 자, 저는 이렇게 영상과 문자 동시에 증명해 드립니다. 여러분들이 보고 계시는 종목들 모두 신호가 중간중간에 이렇게 뜰 때 여러분들한테 추가 매수 어렵지 않게 드릴 수 있고요. 자, 보유를 해야 되는지 아니면은 매도를 해야 되는지 정확하게 어디서 해야 하는지 전달받아서 좋겠죠.